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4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힘과 지혜와 용기를 얻고 모든 일들을 너끈하게 차고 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세상에 복을 흘려보내고 평화를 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를 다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로부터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은 기브온이 속임수로 화친 조약을 맺은 것을 알아차렸으나 이미 여호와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었기에 그들을 살려두고 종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조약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스라엘은 사흘이 지난 후에 기브온이 거짓말로 자신들을 속인 것을 알게 되었죠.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에 물들지 않도록 기브온을 진멸해야 했음에도 신중하지 않게 저들과 평화조약을 맺고 만 것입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 길목에 위치한 교통 요충지인데 이곳을 점령하지 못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에 대한 원망이 컸죠. 지도자들은 기브온 주민을 종으로 삼겠다고 하여 백성의 원성을 가라앉혔습니다. 여호수아는 속임수를 쓴 기브온 주민을 종으로 삼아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일을 하도록 명하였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 사신과 급하게 화친 조약을 맺음으로써 백성들의 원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기브온은 가나안 일곱 족속 중 하나로 진멸의 대상이었지만 이미 여호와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퍼뜨릴 위험이 있는 기브온 주민을 비록 허들의 일이지만 여호와의 성막과 제단에서 봉사하게 함으로써 아예 하나님을 섬기는 족속이 되게 하였습니다. 기브온 주민은 진멸의 대상이었지만 속임수를 써서라도 자비를 구하였고 결국은 용납되었죠. 성전에서 시중을 드는 일을 함으로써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일원이 됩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진멸받아야 할 자임에도 불구하고 건짐받은 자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진멸되어야 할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속하셨습니다. 이 점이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이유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이자 지혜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진멸해야 할 대상과 화친 조약을 맺는 어리석음을 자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어리석음을 통하여 주님께 자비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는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자 지혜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놀라운 자비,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평생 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